안녕하세요. 저는 아틀란타에서 부동산업 하고 있는 스캇 킴입니다. 오늘은 저는 잔스크릭에 와 있습니다. 신한인타운이죠. 여기는 아주 고급 지역 동네인 주거지역인데요. 오늘 소개할 곳은 보시다시피 펄티라는 프랜차이즈 버블티 회사입니다. 지금 미국에서 한 십 년 전부터 버블티가, 중국 버블티가 아주 유행하고 있는데요. 뭐 프랜차이즈 회사들이 많습니다. 뭐 딩티도 있고 공차, 쿵푸티, 뭐 보바타임, 뭐 여러 가지 회사가 있는데 이 버블티 펄티의 하나의 강점은 유일하게 조지아에서 탄생한, 이곳 아틀란타에서 탄생한 프랜차이즈 회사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한 여섯 군데 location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동남부에서 퍼져나가고 있는데 지금 뭐 펜실베니아 그리고 텍사스까지 나가 있고요. 그래서 아주 신회사지만 빠르게 발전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안에 들어가서 한번 tea를 한번 시켜서 마셔볼까요? 어, 권상 씨 뭘로 드시겠어요?
어, what's most popular here?
<laughs> Something sweet.
Something sweet. Can you recommend one?
Some, of course. Um, 아, 잘 팔리는 거 어, 망고 slush with cream하고
이분 한국 분이세요.
예.
뭐 저기 cream dream and salted
예. 아, 그러면은 적어요. 저 salted caramel and cream.
salted caramel.
달 텐데요.
예. 예. 괜찮아요. 내가 sweet 하잖아요, 원래.
아유, 그건 아니, 전 제가 시킬게요.
스카 씨는 아니, 먹지 마요. 몸에 안 좋아.
<laughs> 안 좋아.
저는요, 그 저는 그
나보고 내라면서요.
boba boba 넣어드릴까요?
green tea, green tea
하고.
자스민, 자스민 tea.
자스민 해주세요. 예. 카드 끊었어요, 빨리.
예.
Boba 원하세요?
아니요. 아, 뭐 드실래요?
가격이
피디님도 하나 드셔야 돼요.
예, 똑같은 거요.
똑같.
Salted?
저, 예.
그게 비싼 건데.
그래 보여가지고.
아이고.
뭐 회사분들도 몇 개 사갖고 가시죠.
네.
괜찮으세요? 그 한, 한 아홉 분 계시잖아요, 회사에.
이분이 왜 그러시나?
예.
아참, 이 집이 아까 특징이 들었는데 사장님한테, 예, 말씀해 주시죠.
아, 여기가 tea를, 홍차를 그대로 우려서 그 홍차 베이스에다가 나머지를 add해 가지고 만드는 그 버블티예요.
예. 아, 보통 버블티 가게들이 대부분 녹말 가루를 쓰지 않나요?
그렇죠.
아, 그럼 굉장히 신선하겠네요.
버블티가 녹말가루도 쓰고 그러는데 저희는 저기 organic tea, brew every time brew 해가지고
예, 예. 아, 아,
예.
tea를 만들어요.
좋네요. 예, 좋네요.
그래서 맛이 좀 틀려요.
예.
맛있어요. 저는 이 동네 살아가지고 저희 애가 여기를 몇 번 왔대요.
앉으시죠.
맛있다고. 예. 너 이 근처에 버블티 먹을 때 주로 어디 가냐 그랬더니 지금까지는 딩틸 갔는데 최근에 애들이 여기서 모이자고 그래요.
아, 학생들이 와가지고 공부도 하고 뭐 그래요.
그렇죠. 예, 좋아하더라고요. 너무 예뻐서 인스타에 사진 많이 올렸대요.
네.
예.
알겠습니다. 맛있게 만들어주세요.
오늘하고 목요일은 그냥 혼자서 다 운영을 하세요.
그러죠. 예.
그리고 나머지 날은 여기 파트타임 고등학생, 대학생들이 apply를 너무 많이 한대요.
예.
그래서 전혀 어려움이 없대요.
그리고 아까 사장님 말씀 들으니까 일주일에 일하시는 게 한 스물다섯 시간 밖에 안 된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 정도 스물다섯 시간, 삼십 시간 정도.
아까, 예, 그리고 나머지는 다 아르바이트생 학생이 하시고 아주 편하게 근무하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예.
그래서 여자분이든 남자분이든 혼자서도 쉽게 파트타임 일을 하면서 또 다른 일도 또 파트타임 하면서도 운영이 가능할 것 같아요.
스카시 정도의 실력도 운영할 수 있어요.
진짜요?
그럼,
어유, 그래요.
그러면 아무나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음, 그래요. 권사님은 힘들겠네요.
난 힘들어요.
네, 그렇죠. 지금 이, 이런 가게를 한 번도 안 해보신 분들이 있잖아요.
예.
뭐 식당이 됐든. 근데 이제 이 프랜차이즈 회사가 처음에 시작할 때 이제 프랜차이즈 계약을 하고 일단은 mandatory가 사 주인데 이 주는 본사에서 하고 그 다음에 끝나면 이 주를 와서 본인이 하는 거를 트레이닝을 도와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연 다음에도 이 주를 또 코칭을 해준대요. 그랜드 오픈하고도.
맞아요.
그래서 전혀 이런 쪽을 안 해보신 분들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런 게 좋은 것 같아요.
컵이 너무 예뻐요.
아, 예. 근데 컵하고 권수상 씨하고 안 어울리네요.
내가 지금 그 얘기 하려고 그랬어요.
컵이 이뻐서. 음. 일단 들고 나가시죠. 바쁘니까.
근데 왜 스카시가 들면 뭐를 들어도 칵테일 같아.
어린 학생들이 인상 써요. 빨리 나오세요. 노인이 앉아있으니까.
맛있는 tea를 사갖고 지금 나왔습니다. 자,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여러분들이 이런 가게를 하나 set up하려면 총 투자 비용이 얼마나 드느냐 궁금하시죠? Location마다 틀리겠지만 한 십칠만 오천 불 정도가 듭니다. 그 웹사이트에 나와 있고, 그 다음에 한 번 내야 하는 franchise fee, 그 contract을 사인할 때 딱 한 번 내는 비용이 있고, 그 다음에 매달 매상에서 몇 프로 빠져, 빠져나가는 로열티가 있습니다. 그 정도는 고려하셔야 되고, 아, 한 가지 더 궁금한 거 말씀드릴게요. 이런 가게 정도 하나 운영을 하면 어, location마다 틀리지만 이 가게는 한 가족이 충분히 생활하실 수 있을 만큼 수입이 됩니다. 그리고 그 외의 것 다른 걸 문의를 하고 싶으면 저한테 문의를 주세요. 저희 전화번호와 이메일 address 나갈 겁니다. 네, 그럼 다음 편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